자, 이제 영화에서 최, 최, 최고의 하면 안 되는 짓을 해볼까?
이 방은 왜 불안해?
우리 한번 흩어져 볼까? <laughs>
아, 그러면 안 돼. <laughs>
잘 나오더라고.
Hey Michael, give us a sign. Michael, give us a sign.
어.
Michael Moore, where you at?
Hey Michael, Michael Moore,
<gasps> 와, 상남자
어디에
you bitch,
진짜.
설치해야지 예쁠까?
where the fuck you are you at?
뭐야? You're gay.
근데 온도가 좀 낮긴 한데 그래도 입김이 발견되지가 않아.
오! 야, 이엠에프 오 단계야, 씨발.
어?
나 사진 게 없는데?
오, 씨! 야, 저기 있다, 밑에 있다, 밑에 있다. 야, 계단 네 앞에 바로 있어.
아, 야, <laughs>
들어가야. 야, 문이, 이 정화양초가 필요해.
아, 찬영아, 네 옆에.
오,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저기 있다! 나 보인다!
야, 내 앞에 있어, 내 앞에.
보인다! 오, 앞에 온다! 앞에 온다!
내 앞에 있어, 이게.
앞에 온다! 앞에 온다!
<laughs> 나 죽었어.
어, 안 죽었는데? 어, 죽었다.
<laughs> 형 혼자 남았네.
어. 아. <laughs>